네, 안녕하세요. 유통과학연구회 유튜브의 윤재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상품 10,000개를 한번 쿠팡에 등록해보는 쿠팡 상품 등록 10,000개 해보기 컨텐츠입니다. 저도 솔직히 10,000개가 이렇게 적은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 이러다 서버 터지고 그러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하여튼 지금 바로 잔말 말고 바로 상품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화면 보시면 제가 이렇게 알람도 켜놨어요, 시계. 그래서 스톱워치를 재가지고 과연 10,000개 등록하면서 걸리는 시간은 얼마인지, 네, 한번씩 그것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자, 준비 시작! 그래서 데이터 센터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카테고리는 저는 주방 욕실을 할 거예요. 이걸 하고 전체 선택을 누르면 이 페이지에 있는 모든 상품이 선택이 되거든요. 선택이 왜 안 돼? 그 다음 쿠팡보내기 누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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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송하기, 전송하기. 된 건가요? 상품 조회 수정. 오. 아, 여기 다 올라가 있네. 된 거예요. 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올라가고 있네요, 지금. 156개였는데 방금 157개 하나씩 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 10,000개 하려면 진짜 노가다네요, 노가다 완전. 오르고 있으니까 바로 다음 페이지 넘어서 계속 올리도록 할게요. 이거 전체 선택 기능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이게 없었으면은 이 10,000개를 다 클릭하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것까지만 하고 한번 쿠팡에서 지금 상품이 잘 올라가고 있나 확인해 볼게요, 또. 자, 아까 지금 161개 이거 한번 새로 고침하면 벌써 200개 올라갔어요. 많이 늘어났네요. 아, 근데 쿠팡에 올라가는 게 그렇게 빠르지가 않네, 생각보다. 좀 바로바로 이거 해서 전송하면 50개 한 번에 다 올라가고 그럴 줄 알았는데 이게 적은 숫자가 아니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네요. 와, 이거 10,000개 하려면은 <laughs> 지금 벌써 5분 지났거든요, 여러분들. 5분 경과했는데 지금 쿠팡에 올라가 있는 상품 개수는 <laughs> 231건. 50번을 더 하면 돼요. 네. 와, 오늘 집 못 가겠네, 나. 큰일 났다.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상품 등록이 늦게 되죠? 저는 좀 빨리 될 줄 알았는데 제 욕심이었나 봅니다. 이렇게 빨리 빨리가 안 되네.
A few moments later.
10분에 상품 등록 350개. 아니, 벌써 10분이 지났는데 이거 10,000개 등록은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 무한 반복이네요, 그냥. 등록하고 등록하고 등록하고.
전체 선택하고 쿠팡보내기 누르고 전송하고. 여러분들 지금 등록한 지 20분이 지나가는데 몇 개가 올라갔을까요? 이제 힘 빠질라고 그러네. 10,000개를 해야 되는데 지금 700개. 여러분들 약간 그 목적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10,000개 등록 안 될 것 같아요. 10,000개 등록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1000개 등록으로 목표를 바꾸겠습니다. 1000개 돌파 거의 다 왔습니다. 965건. 갑자기 속도가 확 붙었는데요. 뭐죠? 973건. 아까는 엄청 느렸는데 갑자기 빨라졌나요? 979건. 이제 한 번 더 새로 고치면 980건 되겠죠. 오! 5개 남았습니다, 현재. 오! 오! 우와! 우와! 2021년 6월 4일 오후 4시 54분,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여러분들. 윤재환 쿠팡 스토어의 상품 등록 1000개 하다. 박수. 와우. 이렇게 뿌듯한데요, 이 숫자를 보니까. 이렇게 계속 지금 제가 아까 쿠팡 보내기 했던 상품들이 뒤늦게 좀 이어서 등록이 되고 있네요. 네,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쿠팡 상품 등록 10,000개였으나 너무 오래 걸리는 바람에 1000개 등록으로 목표를 바꿨습니다. 쿠팡 상품 등록 1000개 해보기. 제가 상품 등록할 때 아무것도 안 건들고 뭐 제품명, 상품명, 뭐 가격, 그리고 상세 페이지 이런 거 수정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올린 거 영상에서 보셨을 거예요. 과연 그렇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1000개를 대량 등록을 했을 때 팔릴 것이냐, 뭐 이거 클릭 몇 번 하는 거 가지고 알아서 판매가 된다면 굳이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나요? 진짜 앉아서 돈 버는 거의 그런 거라서 과연 이게 상품이 팔릴까 진짜 의문이네요. 네, 하여튼 오늘 이렇게 1000개 상품 등록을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원래 상품을 그냥 1000개만 등록을 한다고 했는데 솔직히 상남자, 사내 대장부인가? 그냥 원래 10,000개 등록하기로 했으니까 뭐 솔직히 오늘 10,000개 등록은 다 안 되고, 그래서 어떤 식으로 10,000개 등록을 할 거냐, 꾸준히 1,000개, 2,000개, 3,000개, 4,000개 이렇게 등록을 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편집을 해가지고. 하여튼 그렇게 해서 10,000개 그때마다 이제 시간을 잴 건데, 과연 10,000개를 등록하면 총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그걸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계속 이제 할 때마다 영상으로 남길 거니까 이제 10,000개 등록하는 거는 이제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